2026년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도약과 변화를 상징하는 새해가 되면 우렁찬 아기들의 울음소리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우리 사회가 직면한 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저출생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다가 2018년에는 0.98명으로 처음으로 1명 이하로 낮아졌습니다. 2023년에는 사상 최저치인 0.72명으로 OECD 회원국 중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출생아 수가 2024년부터 최근 2년간 소폭 반등하고 있습니다. 2024년 합계 출산율이 0.75명으로 9년 만에 반등한 데 이어서 2025년의 합계 출산율은 0.8명으로 예상됩니다. 출생률 상승 추세는 베이비붐 세대 자녀인 1991년에서 1996년생이 결혼 적령기에 접어들고 또 코로나 기간에 미뤄진 혼인이 증가하면서 반등 효과가 나타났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출산에 대한 정부의 정책적인 지원이 효과를 봤다는 분석도 나오는데요. 정부가 일가정 양립과 양육비 부담 완화 등을 위한 정책 지원을 늘리면서 실제로 육아휴직자가 증가하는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겁니다. 국가데이터처의 육아휴직 통계에 따르면 2024년에 태어난 출생아 부모의 육아휴직 사용률은 34.7%로 관련 통계 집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아빠의 육아휴직률이 크게 오른 점이 특징인데요. 아빠의 육아휴직 사용률은 2015년까지만 해도 전체의 0.6%에 불과했지만 2024년에는 10.2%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육아휴직 사용의 구조적인 불균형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데이터처에 따르면 2024년 300인 이상 기업에 소속된 아빠 육아휴직 사용률은 12.5%, 엄마는 78.4%로 모두 평균치를 웃돌았습니다. 반면 4명 이하의 사업체 소속에서 아빠의 육아휴직 사용률은 6.2%에 불과했고 엄마의 육아휴직 사용률도 41%로 과반을 넘지 못했습니다. 중소기업과 영세 사업장에서 대체 인력 부족과 업무 공백 부담이 육아휴직 사용을 가로막으면서 기업체 규모와 일자리의 질에 따라 유명무실한 제도가 되는 셈입니다. 결국 사회적인 인식 변화와 저출생 정책의 사각지대 해소를 동반하지 않는다면 지금의 출생아 수 증가는 일시적 반등에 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